안녕하십니까. 횡령예방 전문가 문정태 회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회계사다 보니까 제 블로그나 카페에 그 사장님들 질문사항들 중에 대표적인 베스트 질문과 제 답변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회계사로서 지금 16년째 일을 하고 있는데 많은 거래처 사장님들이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셨습니다. 도대체 금감원이 뭐 하는 데고 그 금감원은 왜 우리한테 이런 벌금이랄지 이런 가산세랄지 이런 거를 우리한테 부과하냐, 그리고 그들이 뭔데 우리한테 지적을 하냐, 그리고 그들 금감원이 지적사항들, 특히 우리 사장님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금감원은 우리가 회사를 운영을 하면은 그 중에 주식, 즉 주식을 발행한 회사를 대상으로 좀 많이 감독과 규제를 합니다. 금감원은 일단 정부 산하 기관이고요. 거기에 많은 공무원들과 회계사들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터진 사태가 대우조선해양이랄지 삼성바이오 분식회계랄지 이런 사건들을 주로 다루고 있는 기관인데요. 우리가 큰 회사도 아니고 상장사도 아니면 해당 사항이 없지 않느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사장님들의 회사가 어떤 주주랄지 이런 채권자한테 피해를 주면은 거기에 이제 신고가 들어가고 금감원에서는 그거를 제보를 받으면은 민원을 처리할 수밖에 없고 그거에 따른 절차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로 인해서 걔네가 금감원이 검찰에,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다 싶으면 검찰에 통지를 해서 사장님들한테 어떤 구속 수사랄지 이런 수사가 진행될 수 있으니까 금감원이 주로 보는 점, 관점, 그다음에 금감원이 지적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좀 미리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